안녕하세요. 황미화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갑자기 좀 드는 생각이 있어서 남겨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들어서 알아간다고 하는 거, 그리고 깨달았다고 하는 거, 그리고 인지했다고 하는 거, 인식했다고 하는 거, 그리고 의식 능력, 이런 것들이 보면은 디테일한 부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스강 대표님께서도 항상 그 디테일에 돈이 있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디테일, 그 키워드 하나를 가지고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뾰족하게 설명을 되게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왜 인지 못하고 있었을까? 그리고 지난 삶에서 그런 어떤 키워드들을 굳이 내가 디테일하게 알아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었었고, 그리고 그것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였지, 거기에 또 긍정적인 면, 부정적인 면이 있는지를 생각조차 하지도 않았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요즘 드는 생각이, 이것이 키워드 하나를 가지고 이제 파헤치고 그것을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뾰족하게 알아가는 거, 그것이 좀 인지하는 거이고, 그것이 또 깨달음이 되는구나라는 걸 또 알게 되었거든요. 예를 들면 지난번에 그 확신이라고 하는 단어를 가지고, 키워드를 가지고 피독을 해주셨을 때도 그랬고, 확신이 가변성이 있는 거고 변동성이 있는 거다라는 이야기에서도 그랬고, 그래서 그 가변성이 있고 변동성이 있다라는 그런 어떤 말을 들었을 때 좀 더 내 자신도 새로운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원싱에서 읽었던 그 의지력도 피곤함을 느끼고 의지력도 연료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것도 그렇고, 우리가 흔히 일반 사람들이 흔히 알고 있는 확신, 의지력 이런 것들은 사실 그냥 여기저기에서 흘려듣고 주워듣고 좀 더 찾아본다 그러면 기껏해야 백과사전을 찾아봤을 건데, 사실 그 백과사전에는 그런 어떤 깊은 뜻이 숨어있지 않거든요. 근데 이런 의지력이라던가 확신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더 다방면으로 긍정적인 부분, 부정적인 부분들을 더 이렇게 잘 쪼개서 설명을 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을 경험을 했거나 아니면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야말로 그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요즘 성공을 하려면 정말 이 디테일한 부분들이 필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고, 흔히 말하는 그 성공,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 성공, 그 단어 자체가 사실은 그냥 커다란 성공한 사람들한테서 보여지는 그런 어떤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데 여행 가고 그런 어떤 이미지로 그냥 이제 보여졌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을 붙잡고 이 성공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굉장히 정말 성공이라고 하는 건 정말 복잡한 그런 어떤 단계가 필요하고, 그리고 그런 어떤 내가 정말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에 얽히고 설키고 그에 따른 많은 그런 어떤 상관관계가 필요하다는 것도 알게 되고, 그리고 우리 성공을 하기 위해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디테일한 부분, 그러니까 그 키워드 하나, 그리고 그 키워드 하나를 정말 쪼개고 쪼개서 내가 인지하고 인식하는 거, 이런 것들이 중요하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성공이라고 하면 그 부로 시작하는 책들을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거기에 보면은 습관이 중요하다라는 말도 있거든요. 습관. 그리고 그 습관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책, 7가지 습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 책을 보더라도 사실 거기 안에 있는 말들이 다 맞는 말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내가 실천에 옮기기까지가 정말 어려운 것보다는 아예 실행에 옮기지를 못할 때가 그것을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것이 더 맞거든요. 근데 이 대표님 이 그 PCM도 그렇고 퀸즈대학도 그렇고 그런 강의를 들으면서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런 어떤 자극들이 이제 주기적으로 자극을 받고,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하나 깨달아가는 재미도 있고, 그러면서 이 습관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것 같거든요. 사실 제가 지금 그 도미노, 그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도미노를 성공을 하기 위한 첫 번째 도미노가 제가 봤을 땐 저에게 있어서는 이 습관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습관이라고 하는 것도 정말 이제 쪼개고 쪼개고 보면 그 디테일을 알아야지만, 네, 이것도 만들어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습관이라는 거, 그리고 일단 코칭을 받으면서도 잘 안 되는 부분, 생각한 대로 바로바로 안 된다고 했을 때 습관이 되지 않아서 그렇다라는 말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잘 생각해 보니까 이 습관이라는 것도 어쩌면 자연의 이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본업에 있어서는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습관이 들었을 때에만 그런 어떤 또 디테일이 보이기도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하고 수업을 할 때 있어서 제 초창기 때보다도 지금이 훨씬 더 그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저는 아이들하고 수업하면서 그 아이들의 감정 상태라던가 기분 상태 이런 것들을 잘 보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잘 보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다 디테일이 아니었나 싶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런 어떤 디테일을 볼 수 있었던 것도 그 습관처럼 수업을 하는 것이 거의 뭐 일상생활에서 나의 습관이 된 것처럼 그 시간대에 가서 그 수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습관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연의 법칙, 습관을 만드는 것, 그리고 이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양으로 채워야 하는 것, 이런 가르침이 또 생생하게 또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그런 어떤 생각이 들어서 네, 또 한번 영상 남겨봅니다.